계층을 위한 지원 방안으로는 대상자에게 현금을 직접 지급하는 소득 보조, 생필품의 가격을 할인해주는 가격 보조가 있습니다. 어쨌든 소득 보조, 가격 보조의 개념 나와 있으니까 이제 네모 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옆에다가 더 이상 개념이라고 쓰지 않을 거예요. 네모 치면 개념이려니 생각해야 되니까. 이 제도를 이해하기 위해선 대체 효과와 소득 효과의 개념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소비자가 X재와 Y재만 구입한다라고 할 때 뭐 할까? 쌀하고 라면 할까? 그냥 살면서 쌀이랑 라면만 구입한다라고 할 때 한정된 소득 범위 내에서 최대로 구입 가능한 X재와 어디? 여기야. 요 지점. 뭐 이렇게 할까? 쌀하고 라면이라고 할까? 라면을 최대로 사면 쌀은 하나도 못 사지. 그쵸? 다음, 쌀을 최대로 사면 라면은 하나도 못 사지. 그런 점이 있을 거잖아요. 여기는 뭐예요? 쌀 최대, 라면 제로. 요 지점은 라면 최대, 쌀 제로. 이 지점이 있겠지. X재와 Y의 수량을 나타내는 선을 예산선이라고 합니다. 예산선. 요 직선을 예산선이라고 해요. 또 어쨌든 단어 뜻 나왔으니까 예산선. 백만 원으로 살 수 있는 쌀의 양과 라면의 양. 또한 X재, Y재를 함께 구입했을 때 만족도가 동일하게 나타나는 X재와 Y재의 수량을 조합한 선을 무차별 곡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여기 칠판 봐주세요. 라면 요만큼, 쌀 이만큼 사면 기분이 제일 좋아. 라면 요만큼, 쌀 이만큼 사면 기분이 제일 좋아. 여기랑 여기 어때? 누가 더 기분이 좋아? 둘 다 최고로 좋아. 됐을까요? 자, 그런데 다시 칠판 봐주세요. 요 선 부분 있죠? 요 선 부분에서는 어떻게? 라면이나 쌀을 살 수가 없어. 왜? 내가 가지고 있는 예산 넘어갔으니까. 이렇게. 적어도 이 지점 있죠? 요 지점에서 요렇게 산 거 라면 값이랑 쌀값 계산하지. 이거 백만 원 선인데 백만 원 넘어. 그러니까 이 바깥에 있는 선은 살 수가 없어. 여기까지가 됐을까? 자, 또 다 설명했으니까 이제 지우고 갈게요.
음. 이것을 무차별 곡선이라고 합니다. 특별한 조건이 없다면 최적의 소비 선택은 무차별 곡선과 예산선의 접점에서 이루어집니다. 최적의 소비 선택은 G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프 나왔죠? 그림이죠? 뭐라도 써야 돼. G, 최적의 선택. 최적의 선택. 라면 요만큼, 쌀 요만큼 사는 게 최고야. 요 지점, 요 지점만큼 사는 게 최고야. 그런데 소득 보조나 가격 보조가 실시가 되면, 소득 보조가 되면은 한 달에 백만 원 버는 사람한테 예를 들어서 오십만 원 줬다라고 합시다. 그러면 그 사람이 쓸 수 있는 돈은 백오십만 원으로 늘어나겠지. 백오십만 원으로 늘어나면 무슨 일이 벌어져? 이 선이 오른쪽으로 이동. 그렇잖아. 절대적으로 살 수 있는 쌀의 양과 라면만 샀을 때 라면만 살 수 있는 양이 늘어날 거니까. 소득이 늘어나면 예산선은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음. 소득 보조나 가격 보조가 실시되면 실질 소득의 증가선으로 예산선이 변하고 이에 따라 소비자마다 만족하는 상품 조합도 변하게 됩니다. 즉, 예산선과 무차별 곡선의 변화에 따라 각 소비자의 최적 선택 지점도 변하게 되는 겁니다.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미리가 아니라 이미 정리 다시 쓸 게 없지만 소득 보조나 가격 보조가 실시되면 실질 소득의 증가로 예산선이 변하는데 우리는 이미 생각했죠. 예산선이 어떻게? 우로, 우측으로 이동을 합니다. 대신 조건이 있어. 어떻게? 기울기 그대로. 기울기 그대로 우측으로 평행 이동할 거예요. 예를 들어 그림과 같은 상황에서, 네, 여기 그냥 계속 저는 그림 띄워놓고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문 이제 왔다 갔다 하셔야 되겠지. 최적의 선택이라는 것도 쓰여져 있지만 저는 지워놓을게요. 자, 어디가 있을까? 예를 들어 그림과 같은 상황에서 엑스제와 와이제가 정상재일 경우 정상재에다가 밑줄. 옆에 뭐래요? 소득이 증가할수록 수요량이 증가하는 재화. 예를 들면 뭐 있어? 예를 들면 뭐 있어? 대표적으로 소고기지. 그렇지 않겠어요? 소고기야, 소고기. 어. 명품도 여기 들어갈걸? 그렇지 않을까? 그러면 소득이 증가할 때 수요량이 감소하는 재화도 반드시 있을 거예요. 걔네들은 정상재가 아니라 열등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에이, 그런 게 어딨어요. 돈 벌면은 많이 쓰지. 제일 대표적인 게 뭐냐면 대중교통비입니다.
대중교통입니다. 수입이 뭐 예를 들면 연봉이 한 일억밖에 안 돼. 그래서 맨날 전철 타고 다녔지. 근데 어느 날 연봉 협상 잘해가지고 연봉이 한 팔억 됐어. 그러면은 차 사고 전철 버스 타는 건 줄어들겠지. 이런 애들. 됐을까? 음. 다시 계속 이제 또 지문으로 올게요. 일단 개념이 중요하니까 빨리 할 생각 없습니다. 자, 와이제이에 대한 엑스제이의 상대적 가격이 떨어지면 가격 비율의 변화가 생기고 예산선이 바뀌게 됩니다. 어, 그냥 읽으면서 해야 되겠구나. 다시 어디가 있냐. 와이제이에 대한 엑스제이의 상대적 가격이 떨어지면 화살표, 가격 비율의 변화가 생기게 되고 화살표, 예산선이 바뀌게 됩니다. 예산선이 바뀌면 상품 조합도 달라져서 화살표, 최적의 선택 지점 역시 변하게 되는 겁니다. 일단 읽을게요. 이러한 상황에서, 어떠한 상황에서 엑스제이의 상대적 가격이 떨어지면, 가격이 떨어지니까 어떻게? 엑스제이의 수요를 늘리게 되고 와이제이의 수요는 늘리지 않게 되는 것을 대체 효과라고 합니다. 대체 효과 네모. 쉽게 생각하자. 가격이 낮아지면 소득이 더 들어온 상태에서 X의 가격이 내려갔어. 그럼 어떻게? X 많이 사두려고 하겠지. 괜찮겠어? 썩어 문드러지는 거 아니면. 그게 대체 효과. 엑스제이의 가격이 하락함으로써 예전에 살 수 없었던 엑스제이와 와이제이의 상품 조합을 살 수가 있다. 예전에는 엑스제 두 개, 와이제 세 개 이렇게밖에 못 샀는데 이제는 어떻게? 엑스제 네 개, 와이제 세 개 이렇게 살 수도 있다고. X의 가격이 떨어졌으니까. 소비자의 실질 소득이 예전보다 늘어난 것을 소득 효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소비자의 실질 소득이 예전보다 늘어난 것을 소득 효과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야? 이전에는 X 두 개밖에 못 샀는데 이제는 네 개 살 수 있게 됐어. 왜? 실질적으로 소득이 늘어난 거나 마찬가지니까. 지원금 일에서 일억 받아, 백만 원 받았어. 지원금 오십만 원 받았어. 소득이 늘어났잖아. 늘어난 오십만 원만큼 X 더 사온다고. Y도 더 사온다고. 이렇게. 그게 소득 효과입니다. 됐을까요?
그러나 상품 가격에는 변화가 없고 소득만 증가하면 상품들 간의 가격 비율은 변하지 않으므로 엑스제이와 와이제이의 수요가 모두 늘어날 수 있게 됩니다. 빨간색 밑줄. 상품 가격에는 변화가 없어 소득만 증가해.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소득이 백만 원일 때 X 두 개 살 때 Y 세 개 샀어. X, Y 가격은 변화가 없는데 소득이 야호 이백만 원으로 늘었어. 그러면 X 몇 개 살까? 네 개 사지. Y 몇 개 사? 여섯 개 사죠. 둘 다 이 대 삼 비율이 바뀌지는 않아. 상품 가격이 변화가 없고 소득만 증가하면 가격 비율은 변하지 않으니까 엑스제이와 와이제이의 수요 모두 늘어납니다. 늘어난 거 지금 옆에서 확인했잖아요. 이 경우에는 대체 효과는 없고 소득 효과만 발생하게 됩니다. 대체 효과는 없고 소득 효과만 발생합니다. 대체 효과는 언제 발생했지? 물건의 가격 자체가 변했을 땐 대체 효과지. 됐나요? 오케이. 식품과 비식품 구입비를 지출하는 사람에게 정부가 삼십만 원의 소득 보조를 시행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웃어? 식품과 암튼 삼십만 원의 소득 보조를 했다고 가정합시다. 어떤 물품을 구입하던 간에 삼십만 원 지출하는데 아무 제약도 받지가 않아. 그러니까 백만 원 받던 사람한테 삼십만 원 받았으니까 소득이 백삼십만 원으로 늘어난 거야. 그러면 아까처럼 어떻게? 예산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해야지. 기울기 그대로. 그의 입장에서는 식품과 비식품의 가격 비율의 변화가 없으니까 대체 효과는 없어. 밑줄. 가격 비율의 변화가 없으므로 대체 효과는 없어. 왜 밑줄 걷나요? 라고 물어보면 인과관계니까요. 삼십만 원만큼의 소득 효과만 발생합니다. 반면 구입하려는 식품에 대해 정부가 가격을 보조해주는 제도를 시행할 경우 식품에다가만 너 쌀 살 때만 좀 보태줄게 이거야. 아니면 쌀을 싸게 살 수 있게 해줄게 라고 하면 식품에 대해 가격을 보조해주면 비식품보다 식품의 소비를 늘리게 되기 때문에 대체 효과도 함께 발생합니다. 괜찮나요? 그러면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 위로 올라가서 여기 눈치채고 쓸어 올 수 있으면 완전 thank you지. 소득을 보조해줘. 무슨 말이야? 돈으로 줘. 방금 밑줄 걷죠. 돈으로 주면은 뭐라 그랬어? 돈으로 주면 가격 비율에는 변화가 없어서 대체 효과가 없다라 그랬어. 대체 효과가 없어. 소득 효과만 있고. 가격 보조를 해주면은 어떻게 된다라고 그랬어? 가격 보조를 해주면 소득 효과도 일어나고 대체 효과도 일어난다고. 대체 효과도 있고 소득 효과도 일어난다고. 이렇게 쓰면 끝이지. 이제 다시 밑으로 내려올게요. 그런데 소득 범위 내에서 식품보다 비식품 구입을 더 선호해요. 나 음식 잘 안 먹는데, 나 그냥 공산품 더 사고 싶은데, 집에 락스 이런 거나 청소용품이나 더 샀으면 좋겠는데, 그러한 경우 성향을 지닌 사람의 입장에선 식품 가격에 대해, 식품에 대한 가격 보조가 소득 보조보다 돈 삼십만 원 주는 것보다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 왜냐하면 소득 보조 보조 받으면 예산 내에서 내가 선호하는 비식품을 더 많이 구입할 수 있지만 식품의 가격 보조를 받으면 자신의 선호도와 상관없이 일시적으로 식품을 구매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이다. 반면 정부 입장에서는 그렇대. 소비자의 행동 예측이 어려운 소득 보조보다 소비자의 수요를 가시적으로 예측할 수 있는 가격 보조가 경제정책 추진하는 데 더 효율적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식품 가격에 가격 보조해주면 싸니까 사람들이 많이 사겠지라고 해서 그 수요가 늘어날 거라고 예측을 하는데 사람들한테 일일이 다 돈 삼십만 원씩 주면 이걸 어디다 쓰는지 확인하기가 힘들다라는 거지. 그래서 정부 입장에선 가격 보조를 더 좋아한다. 됐나요? 십삼 번 보러 갈게요. 윗글을 바탕으로 자료를 해석했을 때 적절하지 않은 것은 칠판 조금 내려놓을게요. 소비자는 엑스제보다 와이제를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니까 그 물건 사는 비율을 따지세요라고 하면 일 대 이, 일 대 삼, 일 대 사는 나와도 이 대 일, 삼 대 일, 사 대 일 이렇게는 나오지 않을 거라고. 됐을까? 와이제를 더 많이 선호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 예산선 보면 여기 보세요. 와이제 이만큼 살 동안 엑스제 요만큼 사잖아. 비율이 확실히 와이를 많이 사지. 이렇게.
여기도 와이제이 이만큼 살 때 엑스제이는 요만큼 사니까 확실히 와이제이를 더 많이 사고 있네. 아, 거짓말하지 않았군. 선분 에이비는 소득 보조 또는 가격 보조가 시행되기 전 최초의 예산선이다. 정부에서 아무 짓도 안 하고 내비두면 어떻게? 요 선의 상태를 유지한다고요. 하지만 우리는 이미 알고 있죠. 소득 보조를 해주면 예산선 이렇게 갈 거라고? 그렇지 않나? 그 다음 또 칠판 보세요. 에이비가 에이이로 이렇게 갔어. 무슨 말이야? 엑스제이의 소비를 늘렸지. 엑스제이에다가 가격 보조 해줬네. X가 싸졌네. 그러면서 엑스와이의 비율이 달라졌어. 됐을까요? 그러면 생각나면 빨리 써야지. 요거 C선은 소득 보조 해준 거고, 요거 에이이, 에이비 요 선은 가격 보조한 거지. 근데 가격 보조 어디다가 해줬어? X가 늘어나니까 X에 가격 보조한 겁니다. 이렇게 쓸 수 있으면 이거 문제 끝난 거라고. 거짓말이에요. 한 반은 끝난 거예요. 왜 이렇게 거짓말을 잘할까? 전생에 양치기 소녀였을지, 소년이었을지도 몰라. 양치기 소년은 왜 없었을까? 혼잣말인데 다 들었죠? 자, 밑에 여기만 해놓고 밑에 보기 보면서 갈게요. 예산선이 에이비에서 에이이로 이동했다면, 여기 에이비에서 에이이로 이동을 했다면 소비자의 실질 소득은 늘어났다고 볼 수가 있겠군. 맞지? 왜? X 요만큼 다섯 개 사다가 그냥 숫자 아무거나 쓰는 거예요. X 열 개 살 수 있으니까 요만큼 살 수 있는 소득이 늘어난 거랑 똑같지. 그러니까 일 번 괜찮아. 다음 이 번 X 예산선이 에이비 요 선에서 에이이로 이동했다라고 하면, 에이이 요렇게 이동했다라고 하면 소비자의 선호도와 상관없이 일시적으로 X를 더 많이 구매할 수도 있겠군. 그렇겠지. 아, 나는 락스 사고 싶은데 고무장갑 더 새거 사고 싶은데 아씨, 쌀값이 너무 내렸네. 일단 쌀은 좀 사놔야 되겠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이 번 괜찮아. 삼 번 이 선이 삼 번 에이비에서 씨디로 이동했다면 얘가 뭐 했어요? 예산선이 딱 봐도 기울기 똑같이 오른쪽으로 평행 이동했죠? 소득이 늘어났어? 엑스제이에 대한 와이제이의 상대적 가격 비율의 변화가 생기겠군. 아까 예를 든 거 X 대 Y를 이 대 삼 샀으면 Y를 사 대 육으로 사고 비율은 똑같아. 그러니까 삼 번 틀리지.
사 번. 예산선이 에이비에서 씨디로 이동했다면 에이이로 이동할 때보다 언제? 가격, 오, 에이이. 가격 보조해 줄 때마다 보다 소비자의 행동 예측하기 더 어렵겠군. 정부에서 이걸 더 좋아하죠? 얘를 더 좋아하지. 왜? 예측하기 쉬우니까. 오 번. 예산선이 에이비에서 씨디로 이동하면 에이이로 이동할 때보다 소비자 입장에선 더 효율적이라고. 그렇지. 쌀값 보조해주지 마. 나 어차피 쌀 많이 안 먹는데 차라리 그냥 그거 돈으로 줘. 소비자 입장에선 돈으로 주는 게 더 낫지. 그러니까 오 번 괜찮아. 정답은 삼 번. 됐을까요? 다음 십이, 십사, 십오 번 세 문제 푸시는데 이 분 드릴 거예요. 시작. 어우, 얘네들은 다 만만치 않네.
시간 조금만 더 드려볼까요? 이거 뭐야? 무조건 맞춰야 돼. 파악할 수 있는 내용. 이건 오엑스도 아니고 있냐 없냐잖아요. 자, 첫 번째, 무차별 곡선의 정의. 고민할 필요도 없어. 무차별 곡선에 네모 있거든요. 이 번 상품 조합의 유형별 특징 없어요. 사 번 실질소득과 예산선의 관계. 예산선. 예산선은 어떤 겁니다. 실질소득 여기 있네요. 실질소득이 증가하면 예산선 변합니다. 이것도 얘네 둘의 관계지 뭐. 사 번 최적 선택 지점의 변화 원인. 여기 G, 얘가 변하는 것. 최적 선택 어디가 있냐. 예산선과 무차별 곡선의 변화에 따라 소비자의 최적 선택 지점도 변하게 됩니다. 오 번 가격 보조와 소득 보조의 차이 고민할 필요도 없죠. 첫 번째 여기에서 설명해 줬을 거니까요. 그래서 십이 번에 없는 건 이 번. 다음 십사 번 문제는 의외로 쉬웠습니다. 정부는 때마침 적절한 것 찾기네. 완전 thank you지. 이렇게. 서민 생활 안정에 도움을 주기 위해 하반기부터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쌀과 라면 중 쌀에 대한 가격 할인을 실시할 거라고. 소득 보조해 주는 거야? 가격 보조해 주는 거야? 가격 보조하는 거죠. 냄새가 나지? 소득 보조냐 가격 보조냐 찾은 다음에 가격 보조에 해당되는 얘기 찾아오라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아까 이미 찾아놓지 않았나? 가격 보조, 가격 보조, 가격 보조. 정신 차려. 가격 보조. 대체 효과, 소득 효과 모두 일어나죠. 선생님, 저 대체 효과, 소득 효과 까먹었었는데요. 상관하지 마. 어디가 있어? 음, 음, 음. 어, 여기. 식품에 대해 가격을 보조해주면 식품의 소비도 늘리게 되는 경향이 뚜렷하니까 대체 효과도 함께 나타납니다. 이거지. 쓰지 않았었어도 괜찮아. 가격 보조해주면 이렇습니다. 대체 효과도 함께 발생합니다. 그럼 소득 효과도 일어납니다. 그 얘기였었잖아. 그래서 미리 써놨었던 거고. 그래서 뒤에 백, 아, 백십사입니다. 십사 번에 정답은 몇 번? 이 번. 정책이 시행된다면 A에게는 대체 효과와 소득 효과 모두 발생할 겁니다. 이 번 정답. 십오 번의 답은요. 기역 뭐였었지? 떨어진다는데 뭐가 떨어지냐? 가격이 떨어집니까?
가격이 떨어지다 에서의 뜻은 뭐예요? 말 그대로 어떤 것의 물건의 값, 기온, 수준 등이 내려가다. 이런 뜻이죠. 쌀이 떨어졌어요. 무슨 뜻이에요? 쌀이, 남는 쌀이 없어요. 남는 것이 없다. 감기가 떨어지다, 낫다, 뭔가가 없어지다. 성적이 떨어지다, 하락하다. 삼 번이 제일 좋네요. 해가 떨어지다, 해가 지다. 파란불 신호가 떨어지다. 여기에서의 떨어지다는 파란불 신호가 나타나다죠. 그래서 맞는 이야기는 삼 번 정도 확인하시면 되겠지. 일단 정지.